전 세계가 함께 만들고 지키는 세계인권선언.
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평등해요.
다르다는 이유로 차별받으면 안 돼요.
생명을 존중받으며 자유롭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.
노예 상태에 놓여서는 안 돼요. 모든 형태의 노예 제도 및 노예 매매는 금지예요.
고문이나 모욕적인 처우 또는 형벌을 받아서는 안 돼요.
어디서나 똑같이 법의 보호를 받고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어요.
법 앞에서 평등하며 어떠한 차별 없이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. 억울할 때 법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
함부로 감옥에 갇혀서는 안 돼요.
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어요.
재판이 끝나기 전에는 유죄가 아니에요.
나만의 사생활을 가질 수 있어요. 어디든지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어요.
괴롭힘을 피해 안전한 곳을 찾아 떠날 수 있어요.
국적을 가질 수 있어요.
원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가정을 이룰 수 있어요.
자기 재산을 가질 수 있어요.
원하는 것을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어요.
자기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어요.
원하는 사람과 모임을 만들 수 있어요.
선거를 통해 나라의 정치에 참여할 수 있어요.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있어요.
자유롭게 직업을 선택하고 일할 수 있어요.
휴식과 여가 생활을 누릴 수 있어요.
필요한 옷과 음식, 집을 가질 수 있어요.
교육을 받을 수 있어요.
자유롭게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어요.
인권이 완전히 실현되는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어요.
나의 권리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권리도 지켜줘야 해요.
나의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짓밟으면 안 돼요.
전 세계가 함께 만들고 지키는 세계인권선언.